라이프치히 중앙역입니다. 면적으로 따지면 세계에서 가장 큰 역이라고 그래요. 여기는 종착역이어서 기차가 역을 통과하지 않고 돌아가는 역입니다. 동독 시절에 지은 오페라 하우스입니다. 멘데 분수라고 이 광장에서 유일하게 살아남은 옛 작품이라고 합니다. 아우구스트 광장입니다. 세계 최초의 민간 설립 오케스트라이고 멘델스존이 일했던 게반트 하우스입니다. 라이프치히 대학입니다. 원래 교회가 서 있었는데 동독 정부에서 철거해 버려서 이곳에 이 새 건물을 지었다고 해요. 이것은 아까 본 그 마천루 빌딩에서 내려다본 라이프치히 시내 모습입니다. 사실 라이프치히는 베를린에서 프라하로 가는 길목에 드레스덴과 함께 아무 생각 없이 가까워서 그냥 들른 도시예요. 이 도시 이름이 왜 이렇게 낯이 익나라고 생각을 해보았는데, 아마도 제가 그 괴테 파우스트 읽으면서 이 라이프치히라는 도시를 접한 것 같고, 그리고 슈만, 또 바그너, 바흐, 그리고 니체, 괴테처럼 굉장히 유명한 그 독일의 음악가, 사상가들이 이 도시에서 나고 자랐거나 아니면 공부를 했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 도시가 낯이 익지 않나 싶고요. 저 마치 고대 유적처럼 보이는 저 돔 형태의 건물은 라이프치히 전승 기념비라고 합니다. 저 하얀 기둥으로 보이는 곳은 신시청사이고요. 네, 이게 신시청사 건물이고요. 저기 뭐 축구장 같은 것도 보이고요. 그래서 이 라이프치히가 신성 로마 제국 시기부터 어떤 교통과 그 무역의 중심지였고 드레스덴과 함께 작센 공국의 주요 도시였습니다. 지금도 인구 50만에 독일에서도 10번째 안에 드는 그런 큰 도시입니다. 라이프치히 대학 식물원에 가는 길에 우연히 뜻하지 않았는데 이 멘델스존 하우스를 들르게 되었어요. 이 멘델스존은 이곳에서 그 게반트 하우스라는 세계 최초의 민간 오케스트라를 지휘했고요.
그리고 그 바흐의 음악을 재발굴한 그런 음악가이죠. 이곳은 라이프치히 대학 식물원인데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식물원이라고 해요. 무료라고 해서 왔는데 내부 그 온실은 유료 입장이어서 그냥 외부만 둘러보고 왔습니다. 그리고 다시 구시가지로 와서 이곳은 피터 교회예요. 라이프치히에서 가장 유명한 교회는 성 토마스 교회와 성 니콜라스 교회인데 이 건물의 위용으로 보자면 이 피터 교회가 가장 그 고딕 양식의 아름다운 외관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안에 들어왔을 때 그 노란 스테인드 글라스가 참 인상적인 교회였습니다. 그래서 라이프치히 여행기를 보면 이 피터 교회에 대한 후기는 거의 없던데 라이프치히 시내에서 가장 높게 솟아있는 교회가 이 피터 교회라고 보시면 됩니다. 동독 시절에 이 종교에 대해서 굉장히 그 마르크스 사상이 비판적이어서 무교인 비율이 높다고 들었는데 가는 교회마다 연주를 하고 있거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네, 밖에서 보는 피터 교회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굉장히 아름답고 커다란 건물이 있는데 독일 연방 행정법원입니다. 이 라이프치히 대학이 법학으로 굉장히 유명하다고 그래요. 그래서 라이프치히는 법학과 그리고 출판으로도 유명한 곳이어서 이곳에서 도서 박람회도 열리고 이 라이프치히 법학대학교에서 괴테가 부모님의 강권으로 공부하기도 했습니다. 독일 제국의 법원이 이곳에 있었고 통일 후에 다시 이곳에 그 행정법원이 들어서 있다고 합니다. 굉장히 커다랗습니다. 이거는 신시청사 건물입니다. 신시청사 건물도 상당히 아름답지요. 사실 라이프치히를 그냥 둘러봤을 때는 뭔가 좀 지루하고 활력이 없다라는 인상을 받았어요. 뉘른베르크가 인구 50만인데 그 도시는 굉장히 활기차다는 인상을 받았는데 이 도시는 거리에 사람도 별로 없고 그리고 레스토랑에도 사람이 별로 없고 그래서 별로 활기차다는 느낌을 못 받고 약간 좀 지루하고 정체되어 있다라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 이곳이 지금 뮌헨 다음으로 굉장히 성장하고 있는 도시라고 합니다. 바흐 동상이고요. 이곳이 성 토마스 교회입니다. 바흐가 이곳에서 27년 동안 이 교회 음악 감독으로 일을 했어요. 근데 바흐에게는 자녀가 20명이나 있었기 때문에 정말 뼈가 갈리도록 일을 해야 했다고 합니다. 저기 그 제단이 보이고 지금 사람들이 연주를 하고 있는데 저 앞에 바흐 무덤이 있다고 해요. 근데 그때는 몰라서 가지를 못했고, 그리고 여기 그 스테인드 글래스에도 바흐와 멘델스존을 형상화한 그림이 있다고 하는데 어디에 있는지 모르겠어요. 이 아래에 바흐 무덤이 있습니다. 이 바흐 동상은 멘델스존이 주도를 해서 세웠다고 합니다. 그래서 바흐는 사실 생전에는 이 토마스 교회 음악 감독을 하면서 정말 쉴 틈 없이 일을 해야 했고요. 그의 작품은 그의 사후에 거의 잊혀졌다고 해요. 그러다 사후 80년이 지나서 멘델스존에 의해서 재발굴되어서 오늘날 바흐가 세계 클래식 음악의 아버지라는 그런 명성을 갖게 되었지요. 이곳은 구시청사 건물입니다. 르네상스 양식의 건물이라고 하네요. 제가 서양 건축은 잘 모르겠고, 여기에서 크리스마스 마켓이 열린다고 하는데, 독일에서 가장 아름다운, 가장 볼만한 크리스마스 마켓이라고 하네요. 뉘른베르크 크리스마스 마켓보다 더 볼 게 많다고 그럽니다. 괴테 동상입니다. 괴테가 라이프치히 대학에서 3년 동안 공부했다고 했죠. 이거는 증권거래소 건물이고요. 라이프치히 시내에 있는 파사주입니다. 여기에 그 파우스트를 모티브로 한 조각품이 있다고 하는데 저는 그때 몰라서 못 봤어요. 이것은 그 오페라 하우스 앞에 있는 연못인데요. 참새들인지 새들이 이렇게 도망가지 않고 있어서 신기해서 찍었습니다. 1989년에 동독에서 반정부 촛불 시위가 시작됐던 성 니콜라스 교회입니다. 암펠만 캐릭터를 하고 있는 신호등이고요. 라이프치히 전승 기념비이지요. 저 뒤쪽에 있어서 가보지 못했는데 그림이 있어서 찍어 보았습니다.